따단. 김아인. 스낵면 정답입니다. 나오세요. 자, 그러면 제가 해당되는 라면을 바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아인 달한테 받아가세요. 자, 갑시다. 두 번째 문제 주세요. 주세요. 김지율 땡. 추지원 정답. 나오세요. 아우 아우. 자, 보이냐고요? 보지 마세요. 자, 됐나요? 자, 그 다음 문제 주세요. 장소연 선생님. 소고기면 땡. 김예은. 쇠고기면 정답. 자, 저는 쇠고기면 있는 걸 처음 봤습니다. 어제 사면서. 몰라, 지분대로. 자, 그 다음 문제 주세요. 저게 뭐더라? 아, 오케이. 뭔가 앞글자는 알겠죠. 제가 일부러 쉬운 걸 사지 않았습니다. 다 이름이 붙여있어요. 자, 힌트를. 오! 위성주 선생. 정답. 왕뚜껑 미니가 있는 거 처음 봤어요. 이야, 진짜 살고 볼 일이야. 자, 그 다음 문제 주세요. 나한테 집중해. 누구한테 집중하는 거야? 자, 다시. 하나, 둘, 셋. 박미. 뭐라고요? 순후추라면 정답입니다. 아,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자, 축하해요. 자, 다음 문제 바로 주세요. 자, 김아인. 소고기 미역국 라면 땡! 자, 쉬. 자, 추희원 빨랐어요. 네? 에? 야야, 안 들리잖아.
정답입니다. 쇠고기 미역국 라면. 여러분, 소고기보다 쇠고기가 표준어라는 거 아시나요? 자, 희원이 달란트 받아가세요. 얼마나 남았지? 큰일 났다. 너무 앞에 먹으면 부르네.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자, 마지막 달란트입니다. 자, 뭐지? 아, 정소연 선생님 너무 선방하시는데. <laughs> 자, 김희든 정답! 아니, 이걸 어떻게 아는겨? 이야, 여러분 멸치칼국수 사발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라면은 이제 2개 남았습니다. 자, 바로 갈게요. 주세요. 안 돼요. 양보하세요. 아, 선생님들 라면 먹고 싶으세요? <laughs> 자, 최민아 선생님. 정답입니다. 아니, 정말. 자, 신라면 두부김치였습니다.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자, 마지막 라면 주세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한테 기회를 좀만 주고. 자, 다시. 자, 전슈. 네, 너요. 네. 자, 주소연. 아, 근데 사실 저게 맞는 말입니다. 사천 백장뽕 사발 맞습니다. 자, 그냥 줘. 뭘 그렇게 화상하면서. 자, 여러분이 라면 이렇게 잘 맞출 줄 알고 추가로 과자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과자는 딱 3개밖에 없어요. 자, 딱 3개 왔으니. 자, 바로 주세요.
네, 정미 선생님. 네. 아니, 왜 이렇게 빨리 맞추는 거야? <laughs> 자, 두 개 나왔어요. 이제부터는 이거인 것 같아도 다시 생각하고 손 들으세요. 알겠죠? 아닌 것 같다고. 자, 바로 주세요. 다시 생각해. 그게 아닐 거야. 추지원. 자, 다시. P 아래 받침 뭐예요? 시옷 정답. 자, 하나 남았습니다. 이제. 아니, 선생님들 왜 이렇게 열심히 하세요? <laughs> 아니. 네, 마지막 문제 가겠습니다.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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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자, 여러분, 자, 너무 많으니까 가위가위보로 하겠습니다. 이긴 자만이 정답을 외칠 수 있으리라. 자, 저항 비긴 사람만 남는 겁니다. 알겠죠? 네. 가위바위보! 자, 가위만 일어서세요. 가위만 일어서세요. 자, 가위바위보! 보만 일어서세요, 보만. 자, 가위바위보! 오! <laughs> 가위바위보! 자, 선생님, 나 아직 정답 아니에요. 자, 잠깐만. 엄마와 자녀 대. 자, 가위가위보 하겠습니다. 자, 두 분이서 가위바위보. 자, 엄마가 이겼습니다. 자, 어머니 정답을 외쳐주세요. 혼집 땡! <laughs> 자, 다시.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가위바위보 할 거예요. 다시 가위바위보. 아니, 50대 1의 경쟁률 뚫고 갔는데 틀렸어요. 자, 여러분, 다시 가위바위보 할 거예요. 너무 다들 예수에서
비교해야 돼요? 비교해야 돼요?
비교해야 돼요?
자, 이번엔 이긴 사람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예빈을 이겨라. 가위가위보! 자, 주먹만 일어서 주세요. 여러분, 생각보다 키읔 치읓이 너무 많아요, 과자에. 자, 김예빈을 이겨라. 가위가위보! 가위만! 아, 제가 가위바위보를 완전 못하네요. 자, 가위바위보! 오, 자, 4대2, 5대1, 오, 오야, 전체. 자, 한 번 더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오, 오케이, 오케이. 자, 가위바위보! 오케이, 오케이. 자, 네 분이서 가위바위보 할게요. 믿음팀. 아, 믿음팀 과자에 진심이야. 자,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아니야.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자, 전체! 자, 쉬쉬쉬쉬쉬쉬. 자, 쉬쉬쉬. 자, 말을 한 이상 전체. 자, 전체 말씀해 주세요.
콘초.
콘초! 땡! 콘초 아니야! 자, 다시 내려가세요. 자, 다시 가위바위보 할 때, 다시 가위바위보 할 텐데. 자, 진 사람으로 하겠습니다. 자, 진 사람만이 자, 정답을 외칠 수 있으리라. 자, 아, 힘들어. 자, 저한테 진 사람만 일어서는 거예요. 가위바위보! 자, 보만, 보. 자, 보만 일어서세요. 자, 가위바위보! 주먹만 일어서, 주먹만. 가위바위보! 가위만 일어서세요, 가위만. 가위바위보! 보만. 오. 자, 여섯 분이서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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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위가위보! 자, 가위만 일어서세요. 가위만. 네? 아, 진 사람이요? 자, 아니요. 저한테만 진 사람. <laughs> 자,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오, 가위가위보! 뭐 통한다 이거야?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자, 외쳐주세요. 답이 뭔가요? 칸초! 땡! 자. 자, 실. 자, 칸초 땡이고, 콘초 땡이고, 콘칩이 땡 생기시면 딱 하나 남은 게 있습니다.
자, 김지율 감점할 수 있어요. 달란트 빼실 수가 있어요. 알겠어요? 자, 과자를 잘 아시는 분들은 이제 세 개가 소구가 됐으면 이제 감이 옵니다. 아, 이거구나. 오케이. 자, 아시는 분만 딱 일어서 주세요. 프로들의 싸움이다 이게. 자, 지금 이 사람들은 나는 과자 좀 먹어봤다 이거야. 너희 먹어봤니? 자, 손 들어주세요. 자. 나는 안다 이거야. 자, 지금부터 일어설 사람은 옆 사람한테 주워들은 거고. 자, 저를 이기시면 됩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1, 2, 3, 4, 5. 자, 가위바위보 해주세요. 다섯 분이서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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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치. 정답입니다. 자, 여러분들을 힘들게 했던 주인공 바로 콘치. 사랑 많이 해주세요.